아마, 아마 안 좋은 일 있어? 표정이 되게 어두운 것 같아가지고. 자, 이 차 함수. 이 차 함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답니다. 에프엑스 그래프가 이렇게 하나 주어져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X축 있고요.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 디딩 에프엑스. 슉슉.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C. 이건데 우리 문제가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C가 A 괄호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더하기 B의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C보다 작은 해가 어디냐? 이런 걸 물어보잖아, 그치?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이 녀석은 보면 F 뭐라고 쓸 수 있어? X 작대요. 요 녀석은 뭐라고 쓸 수 있어? F 알파 더하기 베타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아니 그러면 분명히 어딘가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니까 두 개를 더한 값은 알파도 그림 보면 알파도 양수고 베타도 양수지. 알파 더하기 베타는 그럼 좀 더 큰 양수가 돼 있겠지. 그림 좀 너무 못났으니까 그림 좀 다시 그리자. 그림 너무 못났네. 크게 이렇게 해놓고 여기 왜 알파? 베타? 얘가 영? 이렇게 돼 있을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어딘가 있을 건데 이 어딘가가 어디냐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베타지. 봐봐. 이 길이가 베타고 요 길이가 알파지. 그러니까 요 길이가 알파만큼 갔어야지. 여기가 알파 더하기 베타라고 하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베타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알파인 상태니까 즉 얘랑 얘가 길이가 같은 상황입니다. 그러겠지. 이해됐니? 그럼 F 알파 더하기 베타는 요 점의 y좌표가 F 알파 더하기 베타겠지. 그럼 이제 요 부등식의 해는 y는 에프엑스 그래프랑 y는 F 알파 더하기 베타의 그래프를 보고 문제를 푸셔야겠죠. y는 에프엑스는 그냥 이 그래프고 y는 F 더하기 알파는 어쨌든 상수함수잖아, 그치? x에다가 어떤 알파 더하기 베타라는 값을 집어넣은 값이니까, 그치? 근데 알파 더하기 베타가 여기 있으니까 y는 알파 더하기 베타가 요렇게 그려지겠지. 이해돼? 이해돼? 그럼 요 교점 x좌표는 당연히 얼마고 알파 더하기 베타인데 요 점 x좌표는 얼마여야 될까? 빵이어야지 당연히. 왜? 여기서 알파만큼, 여기서 알파만큼 간 지점에 찍혀야 될 거 아니야. 좌우 대칭이니까. 이해됐니? 이해됐니? 즉 그럼 에프엑스 그래프가 요 녀석보다 위에 있어야 돼, 아래에 있어야 돼? 에프엑스가 더 아래에 있는 거야. 봐봐. 노란색 선보다 아래에 있는 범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영부터 알파 더하기 베타까지. 답입니다.
여기 그 영향을
요 부등식의 해는 어떻게 구하기로 했을까?
좋아요.
Y는 에프엑스 그래프와 y는 지엑스의 그래프를 비교를 해서 누가 더 위에 있냐 아래에 있냐를 가지고 비교를 하자는 거지.
아,
어쨌든 에프엑스에 알파 더하기 베타 내가 모르지만 어쨌든 어떤 값이잖아. 어떤 값을 집어넣었으니까 상, 상수일 거야, 상수. 그러니까 y는 알파 더하기 베타 하면 상수함수일 거 아니야.
아.
알파 더하기 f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F, 에프엑스에 알파 더하기 베타를 집어넣은 상수함수고 이쯤 있을 거다 정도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짱짱짱 쉬운 문제였어요. 일.